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트바로티 김호중 씨의 팬카페인 아리스 수원지역 모임인 패밀리가 떴다가 수원시 장안구 소재 아동보호시설 경동원에 연말 사랑의 온기를 전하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패밀리가 떴다 회원 20여 명은 지난 12일 경동원을 찾아 어린이용 보온 물병과 물컵, 속옷, 양말 등 400만원 상당 후원 물품과 100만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전달된 물품과 성금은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 중인 김호중 씨를 대신해 회원들이 십시일반 모은 금액으로 마련이 되었는데요. 특히 이들은 아이들에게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은 손편지를 준비하며 나눔의 감동을 더했습니다. 김호중 씨의 팬카페 아리스 패밀리가 떴다 관계자 측에서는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아이들이 김호중 가수처럼 희망을 잃지 않고 꿈을 이루는 사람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한다는 의미로 경동원 기부를 결정하게 되었다며 앞으로도 베풀고 살겠다는 가수 김호중의 인생 가치를 함께 실천하기 위한 나눔과 봉사활동을 이어가겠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호중 씨는 지난 11일 정오 각 음원 사이트를 통해 새 미니앨범 더 클래식 앨범 음원을 공개했는데요. 오페라 아리아와 이탈리아 가곡으로 구성된 이번 앨범에는 아리아로는 네순도르마와 남몰래 흘리는 눈물, 이탈리아 노래로는 위대한 사랑과 나를 잊지 말아요, O Sole Mio 등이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김호중 씨의 클래식 앨범이 여전히 유튜브 인기 급상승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인 워너뮤직코리아에서 지난 11일 올라온 김호중 씨의 위대한 사랑 영상은 오늘 14일 오전 1시 기준 36만 뷰를 넘어서며 인기 급상승 동영상 탑10에 꾸준히 자리하고 있으며, 같은 날 11일에 올라온 김호중 씨의 네순도르마 영상은 38만 뷰를 넘어서며 나란히 유튜브 탑10에 진입해 엄청난 영향력을 자랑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영상 속에서 김호중 씨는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감성과 가창력으로 팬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분들까지 사로잡고 있는데요. 저는 네순도르마 때 그 빈체로 할 때 그 부분은 정말 온몸에 전율이 돋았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울컥하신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요. 저도 정말 울 뻔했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인데요. 김호중 씨의 공식 팬카페 트바로티의 회원수가 무려 9만 8천 명을 돌파하며 10만 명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난 6월 10일에 개설된 트바로티는 회원수가 급격하게 늘면서 김호중 씨의 남다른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지난 7월 25일에는 회원수 7만 명을 돌파했고 9월 3일 8만 명에 이어 10월 10일 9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14일 오전 5시 기준 9만 8천 명을 넘어서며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에 2020년 안에 과연 10만 명을 돌파할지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네이버 팬카페 이외에도 다음에도 팬카페가 있으며 회원수도 수천 명을 자랑하는데요. 공식 트바로티 팬카페와 회원수를 합한다면 이미 10만 명은 돌파한 셈입니다. 또한 아직 김호중 씨의 팬분들 중에 카페 아직 가입하지 않은 분들도 많으십니다. 이들까지 모두 합한다면 기본 수십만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죠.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너무나 좋은 댓글이 많아 이번에는 좀 많이 선정해봤는데요. 먼저 이원부님의 댓글입니다. 고맙습니다, 별곰님. 호중님은 별 중에 별이죠. 일요일 밖은 펑펑 눈이 오네요. 호중님 행복은 우리 행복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아, 정말 어제 아침에 눈이 엄청나게 쌓여있더라고요. 아, 정말 신기하고 너무 이뻤습니다. 아, 근데 눈이 오고 나서 너무 추워졌습니다. 여러분들 따뜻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김인숙님의 댓글인데요. 사랑받는 호중님 기쁘시죠? 호중님은 아리스가 있어 행복하고 아리스는 호중님이 계셔서 행복하고 호중님과 아리스는 별곰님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두 분 모두 승승장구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너무나 좋은 댓글 감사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날 때부터 천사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의 발빠른 소식에 항상 감사드려요. 우리 호중님 노래는 세상이 다 아는 일이죠. 호중님의 노래 나오는 족족 대박을 내시네요. 호중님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어 군생활 성실하게 잘 마치고 오세요. 우리가 끝까지 응원합니다. 호중님 최고, 호중님 사랑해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이정혜님의 댓글인데요. 김호중 신드롬 멋진 소식 고마워요 별곰님. 클래식 앨범 첫날 12시부터 계속 스밍하고 듣고 행복해하고 있답니다. 또다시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호중님의 음악들은 많은 위안을 줍니다. 100만장 앨범 호중님 세계로 승리하리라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이혜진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 방송 너무 재치있게 어쩜 말씀도 요래요래 잘할까. 우리 별님 정말 대단하죠. 힘든 역경 다 이겨내고 이제 이런 기적 같은 기쁜 소식뿐이니 너무 기뻐서 요즘은 유튜브 보는데도 너무 신나고 행복합니다 라고 좋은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한웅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 안녕하세요. 눈이 와요. 맨날 호중님을 반석 위에 찬란하게 올려놓으시니 무조건 감사합니다. 별곰님이 옆에 계시면 업고 심리는 달릴 수 있어요. 호중님 때문에 제게는 태산도 무너뜨릴 힘과 큰 소리칠 백이 생겼어요. 수고하신 별곰님 업고 만세 부르고 싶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항상 쭉 호중님 좋은 소식 전해주세요. 별곰님 매일 기다릴게요. 호중님 왕찐팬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계속해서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올 초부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많이 전해드렸었는데 군입대 이후에는 정말 한 3, 4일 빼고는 거의 매일 전해드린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윤혜님의 댓글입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님. 좋아요 꾹 누르고 들어왔어요. 계속 구독만 하다가 처음 댓글을 달아보네요. 우리 별님 요즘 신나는 뉴스들만 나오고 있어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우리 별님이 내 가수라는 게 얼마나 자랑스럽고 행복한지 돌곰별곰님 좋은 영향력으로 방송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응원하며 사랑합니다. 화이팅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키님의 댓글인데요. 좋은 소식 너무 감사해요. 호중님, 지금 일어나는 모든 기록과 순위는 그의 음악인으로서의 실력과 가치를 오롯이 반영하는 결과물인 줄 압니다. 현재는 그만이 커버할 수 있는 김호중 장르라는 실력이 지금의 신드롬을 만들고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도 또 다른 신드롬도 일으킬 주역이 될 줄 믿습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외에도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